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재활의학과 도종걸입니다. 안전하고 체계적인 중환자 재활을 위해서는 적절한 프로토콜이 필요한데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중환자 재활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중환자 어, 조기 재활을 위한 조건, 중환자 재활의 시작 시기, 재활 단계 및 중환자 재활팀 구성입니다. 먼저 조기 중환자 재활을 위한 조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중환자실 치료 이후에 인지기능 저하, 신체기능 저하 등이 발생하는 것을 집중치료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그림과 같이 A, B, C, D, E bundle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중 E가 바로 조기 재활입니다. 조기 재활을 통해서 집중치료 후 증후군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중환자실에서 조기 재활을 위한 조건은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환자의 통증이 적절하게 조절이 되어야 합니다. 환자가 너무 아픔, 아프면 재활치료를 할 수 없겠죠. 또는 환자가 동요가 심하거나 섬망이 있는 경우에는 재활치료가 진행하기 힘듭니다. 즉 환자의 통증이 관리가 되어야 하고 환자의 의식 수준이 치료에 협조 가능할 때 조기 재활치료가 가능하게 됩니다. 동요와 진정에 대한 평가는 Richmond Agitation Sedation Scale을 통해서 진행하게 됩니다. 환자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튜브를 뺄 정도의 공격성을 보인다거나 불러도 눈을 마주치지 못한다면 재활치료를 할 수 없습니다. 그 사이 의식 수준인 플러스 이 점에서 마이너스 이 점 사이에서는 재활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재활치료를 시행하기 위해서는 환자의 협조가 중요한데요. 다음 그림과 같이 어, 눈을 뜨고 감아보세요. 저를 쳐다보세요. 입을 벌리고 혀를 내밀어 보세요. 고개를 끄덕여 보세요. 오를 셀 때 눈썹을 위로 올리세요. 라는 다섯 개 문항 중에서 어, 환자가 적어도 세 개 명령을 이행할 수 있어야지 적합한 의식 수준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섬망 여부를 평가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중환자실에서 조기 재활을 시행하기 위해서는 환자는 적절한 수준의 협조가 가능해야 되고 병원은 진정과 섬망을 평가하는 프로토콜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럼 중환자실에서 재활은 언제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일반 병동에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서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가능하면 빠르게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이전 연구에서 중환자실 입원 환자가 다기관 부전이 있는 경우 칠 일 동안 근육이 이십 퍼센트가량 감소한다고 보고를 하였습니다. 삼백삼십 명의 급성호흡부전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중환자실 입실 사십팔 시간 이내에 재활치료를 시행하였을 때 침상밖 활동 시간이 빨라지고 중환자실 및 병원 재실 기간이 짧아진다고 보고하였습니다.
환자의 혈액학적 상태 및 활력 징후가 안정적이면 중환자 입실 후 사십팔 시간 이내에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환자의 안정성 평가는 다른 강의에서 진행이 될 텐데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환자의 심장 기능, 호흡 기능에 대한 평가, 혈관 승압제의 사용의 최소화, 환자의 의식 평가를 하여 안정성을 확인하여야 합니다. 중환자 재활의 알고리즘을 정리를 하면 환자의 의식을 사정을 하고 환자의 심장, 호흡 기능 등의 안정성 평가를 하게 됩니다. 만약 환자의 의식 및 안정성 평가를 통과하게 된다면 환자는 재활치료를 시작을 하게 되겠죠. 만약 그렇지 못하다 그러면 그 원인을 찾게 되겠고 다음날 재평가를 하게 됩니다. 어, 중환자 재활 대상 환자는 그림과 같습니다. 신경근육이완제를 사용하지 않는 환자, 어, 충분한 협조가 가능한 환자, 섬망이 조절되는 환자, 경련이 없는 환자, 혈역학적으로 안정적인 경우. 그렇다면 제외되는 대상은 두개강 내압이 증가되어 있다거나 지금 피가 난다거나 새롭게 발생한 심근경색이나 부정맥이 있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다발성 골절이 있거나 개방 복부가 있다거나 디엔알이 있는 환자에서는 시행을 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중환자실 입실하는 모든 환자를 대상으로 하여야 되고 중환자 재활 제외 환자도 평가를 하여 재활이 가능한지를 주기적으로 확인을 하여야 합니다. 중환자 재활을 시작하기 전과 후에 환자의 신체 기능 수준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주기적으로 신체 기능을 평가를 하여야 합니다. 가장 기, 기본적인 평가 도구로는 상하지 근력 평가가 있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중환자실 획득 쇄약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고 시행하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침상에서 간단하게 시행할 수 있는 평가로는 악력 평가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환자의 기능적 수준을 확인할 수 있는 중환자실 신체 기능 평가 척도인 에프에스아이씨유, 그 외 환자의 이동 수준을 측정할 수 있는 도구로 존스 호킨스 Highest Level of Mobility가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평가를 주기적으로 시행하여야 환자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중환자 재활의 단계를 보겠습니다. 중환자 재활은 환자에 따라 치료 목표를 설정을 하여야 합니다. 치료 종류와 강도는 환자의 신체, 심폐기능, 신경 이상, 근골격 상태에 따라서 이제 결정을 하게 되겠는데요. 일반적으로 매일 이십 분에서 삼십 분에 치료하는 것을 추천을 하고 환자의 운동 부하를 올리기 위해서 재활 치료 시에 기계 환기 세팅을 변경하는 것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제, 중환자 재활 단계를 일곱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단계는 환자가 의식이 떨어진 경우에 어, 치료사가 수동 관절 운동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 단계는 침상에 누워서 환자의 움직임을 유도하는 능동 관절 운동. 삼 단계는 환자를 침상에 앉혀서 하는 것입니다. 사 단계부터는 침상 밖으로 나오는 활동들입니다. 어, 사 단계는 침상에 걸터 앉기, 오 단계는 어, 앉았다 일어서기, 육 단계는 제자리 걷기, 칠 단계는 걷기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중환자실에서 이 걷기를 시행하는 경우는 쉽지 않기 때문에 어, 대개는 제자리 걷기까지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림과 같이 일 단계는 치료사가 환자의 관절을 수동적으로 스트레칭을 해서 관절의 구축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이 단계는 침상에 눕히거나 앉혀서 환자의 자발적인 움직임을 유도하는 것이고요. 이때 자전거 에르고미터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 단계부터는 침상 밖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사 단계에서는 이렇게 이제 침상에 걸터 앉기를 해서 재활치료를 하는 것이고, 오 단계부터는 기립을 시도하게 됩니다. 육 단계, 칠 단계는 그림과 같이 워커나 다른 장비를 사용해서 걷는 훈련을 시행하게 됩니다. 또한 근력 운동을 함께 시행하게 되는데요. 침상에서 누운 자세 혹은 앉은 자세에서 본인의 몸을 이용하거나 저항성 밴드를 이용해서 근력 운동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중환자 재활은 환자의 상태 그리고 치료 반응에 따라서 점점 이렇게 점진적으로 강도를 올리는 재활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중환자 재활치료를 할 때 도구를 사용하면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치료 인력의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어, 왼쪽 그림과 같이 침상에서 자전거 에르고미터를 사용할 수도 있고, 근위축을 예방하는 목적으로 어, 우측 그림과 같은 기능적 전기 자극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환자에게 기립을 시행하는 것만으로도 혈역학적 항상성 및 폐 분비물 관리를 위해서 도움이 됩니다. 그림과 같이 기립 보조기, 다양한 형태의 경사기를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또한 저항성 밴드, 공, 신발, 미끄럼 방지 양말도 필요한 소도구입니다. 중환자 재활을 지속적으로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중환자 재활팀을 꾸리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중환자 재활은 의사, 치료사, 간호사가 단독으로 진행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다음과 같이 의사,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중환자실 간호사, 중환자 재활 코디네이터 이렇게 함께 팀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중환자 재활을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완벽하게 팀을 이루어서 하기는 힘들게 되겠고요. 처음에는 이제 두 명, 세 명 정도 모여서 이제 자그마하게 시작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다학제 팀을 구성해서 각 영역에서 전문성을 가지고 규칙적인 미팅을 시행해서 중환자 재활 대상자를 선별을 하고 평가를 하고 치료의 진행 상황을 공유를 하여야 합니다. 팀 구성원들이 이렇게 모여서 환자의 안정성을 평가를 하고 재활치료 대상자를 선정을 하고 치료 단계를 설정을 합니다. 이후 중환자 재활팀은 토의한 내용을 바탕으로 시간별로 그림과 같이 이제 열 시에는 어떤 치료, 열한 시에는 다른 환자에게 가서 어떤 치료, 이렇게 환자에게 재활치료를 제공하게 되겠고 환자별로 환자에 맞는 치료 단계를 구성하게 됩니다. 지속적으로 환자의 신체 기능을 확인하고 재활치료 단계 및 중환자실 획득 사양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다학제 팀 라운딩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마친 그림입니다. 이런 최적의 중환자 재활을 위해서는 환자에 따른 목표와 치료를 설정을 하여야 합니다. 병원마다 표준화된 안정성 기준과 재활 프로토콜을 마련해야 합니다. 중환자실에서 환자의 상태는 하루가 다르게 변합니다. 환자 상태에 따라서 지속적인 평가를 하여야 하고 환자가 최적의 재활치료를 받았는지를 항상 반문을 하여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으로 중환자실에서 조기 재활을 하기 위해서는 그 조기 재활을 위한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야 합니다. 중환자 재활을 하기 위해서는 중증 치료에 관여하는 모든 의료진과 보호자의 관심과 노력이 꼭 필요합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